안녕하세요. 에뜨왈 앙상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충북에서 활동하고 있는 에뜨왈 앙상블입니다. 저희 팀은 바이올린 김지수, 이영화, 비올라 김지혜, 첼로 김하은, 피아노 이지연으로 구성된 피아노 퀸텟팀입니다. 오늘 연주할 곡의 악기 구성상 바이올린 이영화 단원 대신 콘트라베이스 양윤의 객원 연주자와 함께 슈베르트 피아노 퀸텟 송어 사악장을 연주하였습니다. 에뚜알의 뜻은 프랑스어로 별이라는 의미입니다. 별은 하나가 아닌 여럿이 모일 때 더욱 밝고 빛나는데요. 저희는 주로 앙상블이 아닌 각자 솔로 악기로 연주를 해왔지만 이제는 앙상블로서 다섯 명이 모여 더욱 빛나고 뜻깊은 음악을 만들어 보고자 팀을 결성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팀원 모두 충청북도 청주 소재의 충북예술고등학교 졸업생입니다. 졸업 후에도 꾸준한 소통을 하며 각자 솔로, 앙상블, 그리고 오케스트라 활동을 하였는데 이전보다 폭넓은 활동과 충북 음악계의 발전을 위해 에뜨왈 앙상블을 결성하게 되었습니다.
예고 시절부터 함께 음악을 전공했던 사이인 만큼 함께 음악을 만들어 나가는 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또한 관객들이 음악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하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서로 추구하는 음악이 다를 수 있지만 더 좋은 음악을 만들고자 끊임없이 연습하고 맞춰나가는 과정이 보람있었습니다.
저희 앙상블은 한 가지 표현 방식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예술들을 융합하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과 올해 칠월에 충북문화재단 청년예술단체 지원사업으로 클래식 미술관에 가다라는 미술작품과 결합된 연주를 하였습니다. 빔 프로젝터를 이용한 미술작품을 감상하고 동시에 음악예술도 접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피아노 네 개의 악기로 구성되어 있어 팀 안에서 솔로, 듀오, 트리오, 콰르텟, 퀸텟 등 다양한 편성의 음악을 연주할 수 있다는 점이 타 앙상블과의 가장 큰 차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년 여름 케이비에스 음악이 흐르는 곳에라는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연주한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새로운 매체를 통해 저희 팀을 소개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기회였고, 또 실황이 아닌 전문 엔지니어가 있는 공간에서 녹음을 하고 방송에 전파되는 것이 너무나 새로웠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무대에서 연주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매체를 통해 더 많은 청중들과 소통하기 위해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레퍼토리에 국한되지 않는 다양한 레퍼토리의 연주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접하지 않던 새로운 곡들을 에뜨왈 앙상블만의 독창적인 해석으로 풀어나가 관객들에게 수준 높은 연주를 선사하고 싶습니다. 나아가 현실에 완-, 안주하지 않는 학구적이고 진취적인 앙상블이 되고 싶습니다. 앞으로 에뜨왈 앙상블의 다양한 행보에 대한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